안녕하세요, 어쿠스틱 퓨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막 스피커로 음악 감상을 시작하시고 음악 작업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룸 어쿠스틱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동안 저희 스토어나 유튜브 영상에 문의주신 여러가지 사례들을 바탕으로 룸 어쿠스틱 튜닝에 대한 흔한 오해에 관해 이야기를 몇 가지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얇은 튜닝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얇은 음향 튜닝재 또는 카펫, 커튼과 같은 얇은 소재들은 효과가 있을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효과가 일부 있으며 본격적으로 룸 어쿠스틱을 하는 단계에 들어가면 필요 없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스피커는 낮은 음인 저주파수부터 높은 음인 고주파수까지 넓은 범위의 소리를 재생합니다. 하지만 얇은 두께의 음향 튜닝재는 오직 고음역에만 효과가 있습니다. 중음과 저음에는 효과가 너무 미미해서 없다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만약 룸에 얇은 음향 튜닝재만 사용됐다면 높은 확률로 고음에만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 결과 되려 공간의 저음, 중음, 고음의 균형을 더 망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커튼으로 사방을 두른다거나 아트보드 같은 얇은 흡음재로 녹음실 전체를 둘러버리는 경우 고역만 과흡음되어 버리고 중역대 이하 대역에서는 문제점이 그대로 남아있기에 저역에서 고역까지의 밸런스를 완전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중음과 저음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분산재와 흡음재 모두 충분한 두께가 필요합니다. 시공 또는 설치 단계에서부터 저역까지 컨트롤 가능한 제품을 사용할 경우 고역도 함께 컨트롤 되기에 일반적인 제품보다 조금 더 두꺼운 음향 튜닝재를 처음부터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떤 물건이든 코너에 두기만 하면 베이스 트랩이 될까? 입니다. 우선 베이스 트랩이 무엇일까요? 베이스 트랩은 말 그대로 베이스, 저음, 트랩, 함정입니다. 저음을 흡수해서 다시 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음향 튜닝재입니다. 저음은 워낙 제어하기가 까다롭기 때문에 저음을 본격적으로 제어하는 음향 튜닝재에 대한 이름까지 따로 생겼을 정도입니다. 또 베이스 트랩은 저음이 많이 모이는 코너에 둘 때 아주 효과적입니다. 일반적으로 사각형인 공간에서 저음의 에너지는 삼면이 만나는 코너에서 많이 뭉치게 되고 따라서 코너면에서 많은 공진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기분 좋은 청취를 하기 위해서는 저음 응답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음악을 청취하실 때에 저음이 울리는 문제가 있다면 베이스 트랩 설치만으로 충분히 좋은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시 이번 주제로 돌아가서 어떤 물건이든 코너에 두는 것만으로 베이스 트랩 효과가 날 수 있을까요? 휴지박스나 가벼운 커튼, 화분 등을 구석에 두는 것만으로 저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베이스 트랩에는 충분한 두께와 부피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베이스 트랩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중 다공성 베이스 트랩과 membrane bass trap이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각 bass trap의 원리를 말씀드리자면, 다공성 bass trap은 소리의 에너지가 다공성 재질을 투과하며 마찰로 인해 소리 에너지를 잃게 되는 것이고, membrane bass trap은 소리의 에너지가 막 진동으로 인해 운동 에너지로 변환되어 흡음되는 방식입니다. 다공성 bass trap이 충분한 두께가 필요한 이유는 저음으로 갈수록 소리의 파장 길이가 길어지고 사분의 일 파장에서 가장 흡음률이 높아지는 다공성 재질의 특성상 두께가 얕으면 충분한 흡음률이 나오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 공진 방식의 bass trap일 경우에는 내부 용적이 클수록, 또 membrane trap은 특히 판막의 무게가 무거울수록 낮은 저음까지 흡수가 가능해집니다. 이 부분은 마치 큰 북이 더욱 크고 낮은 음을 내고 작은 북이 높은 소리를 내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다공성 bass trap의 소재는 glass wool이나 압연 소재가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석면과는 완전히 다른 소재로 안전성에 문제가 없는 소재이며 안전한 건축용 자재로도 널리 사용되고 있는 소재입니다. 정리하자면 bass trap은 두께가 두껍거나 부피가 클수록 저음 흡음 효과가 좋다입니다. 그러니 가벼운 커튼이나 휴지, 얇은 스펀지 등은 bass trap으로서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오늘 이야기 드릴 마지막 오해는 흡음재를 방에 붙이면 방음이 된다? 입니다. 벽에 흡음재를 붙인다고 해서 방음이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렵다입니다. 이것은 기본적인 방음 원리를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방음은 기본적으로 차음, 즉 소리가 통과하지 못하도록 막는다는 것입니다. 흡음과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소리는 틈새로 많이 새어나갑니다. 방음이 필요하시다면 먼저 틈새를 막는 것이 우선입니다. 아무리 방음 처리를 잘했어도 문이 열려 있으면 소리가 잘 들리겠죠. 소리에게 있어서는 아주 작은 틈이라도 열린 문과 마찬가지입니다. 또 방 안에서 소리가 발생하고 이 소리가 벽을 만났을 때를 살펴볼까요? 소리 에너지의 일부는 반사되고 일부는 흡음되어 사라지고 일부는 투과됩니다. 이 투과되는 에너지를 줄이지 못하면 소리는 새어나갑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도 가능합니다. 흡음률을 많이 높여서 투과되는 에너지를 줄이면 되는 거 아닌가요? 결론적으로 그렇게 하려면 엄청나게 많은 흡음재가 모든 방향으로 있어야 합니다. 현실적인 실내 인테리어로는 힘든 일입니다. 실제 고성능 방음 시공에서는 공간의 안과 밖을 차단하기 위해서 모든 방향으로 차단율이 높은 소재와 흡음층을 함께 사용합니다. 그럼 집에서 방음하고 싶은데 방음 공사할 여력이 안 된다면 어떻게 하냐고요? 문틈과 창문틈부터 막는 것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것만으로는 층간소음을 줄여주진 못합니다. 그 이상을 원하실 경우 전문 방음업체를 통해 방음공사를 의뢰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방음공사의 경우 모든 벽면, 바닥과 천장에 흡음층과 차음층을 두어서 소리가 전달되는 걸 최대한 막아주게 됩니다. 그러니 룸튜닝을 위한 흡음재로서는 이렇게 모든 면을 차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차음은 별개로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룸튜닝을 시작하시는 입문자들이 흔히 겪는 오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룸어쿠스틱에 관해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 주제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